내 스타일
여기 빛 너무 많아. 일로 와.
너무 예쁘다. 맞아.
응, 나
훌라춤 보여줘요.
훌라춤? 춤은 너지.
훌라춤, 훌라춤을 보여줘.
보여줘. 참고로 취하지 않았습니다. <laughs> 난 어떡할 뻔했어. 집에 가려고 했는데. Oh my god.
이러다가 누, 누구 하나 격해졌지 마.
자리가 났네. 어.
아까 되게
아니, 우리 시간 근데 보여요? 안 보여.
너무 맛있어. 근데 은혜가 오는 시간에 그만큼 보냈어.
유니버설 짱잼. 아, 여기가 그거야, 객실이야. 아. 그래서 반대편이 헐리우드.
잠깐만.
우와.
이성경 씨, 친구분들하고 좋은 곳에서 잘 쉬고 재충전 오세요.
감사해요.
웨이팅이에요, 지금은? 어. 언니들 왜 이렇게 이쁘게 입었어요?
성경 언니 오늘도 예뻐요.
추워서 밑으로 가면서 잘했어.
화질이 안 좋아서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.
<laughs>
<laughs>
많이 봐요? 누구 걸로 하고 있어요?
어, 아니, 내
노래? 노라는 거 아니야? 나도 이거 가져가야 돼.
문. 어. 어, 내일도 가면 되지. 빈티지샵 못 가서 막 헐하는 이분.
나는 동생 때문에 유니버셜 갔다 왔는데, 나 진짜 힘든데 동생이 가고 싶대서.
아우, 재밌었어요. 재밌었어요.
재밌었어요.
사, 성인 재밌었어요?
후회가 없어요.
후회가 없어요? 그럼 됐어요.
짱이었어요.
그럼 됐죠.
장난 아니었어요.
자기들끼리 하고 나는 안 데리고 가고.
아니, 우리 근데 문 닫기 직전에 문 몇 시에 닫았지, 리마?
너무 귀엽다.
입어봐.
어.
추우면 입어. 오래요.
갑시다.
가자.
와, 왕창 샀네.
우리 이따 또, 이따 또 볼게요. 이런데.